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음, 그래서 잠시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브랜드를 만드는 방법 다섯 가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일단 브랜드명을 당연히 제작을 하셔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브랜드는 반드시 이 브랜드가 어떤, 어, 어떤 브랜드라는지 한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면 쿠팡 하면 뭐예요? 로켓 배송이죠. 그죠? 이런 것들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브랜드에는 또 브랜드 철학이 있는 게 중요해요. 브랜드 철학이 반드시 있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브랜드 히스토리, 그 다음에 브랜드 로고. 여러분들 뭐 스타벅스나 크리스찬 디오르, 뭐 포르쉐, 뭐 페라리 이런 거 하면은 철자보다도 그 로고, 회사 로고가 먼저 떠오를 거예요. 그죠? 예. 로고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요런 다섯 가지를 반드시 checking하셔서 브랜드를 형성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미 브랜드를 만들어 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내가 부족한 부분을 채우셔야 됩니다. 브랜드는. 자, 그래서 마케팅은 한마디로 말해서 인식의 싸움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브랜드 핵심 이미지라는 게 중요하고요. 자, 적어 놓으세요. 브랜드 핵심 이미지는 뭐냐면 사람들이 내 브랜드명을 들었을 때, 들었을 때 가장, 가장 처음 떠오르는 이미지, 이걸 브랜드 핵심 이미지라고 표현해요. 자, 여러분들 볼보 하면 안전이 가장 먼저 떠오르죠. 그 다음에 마켓컬리 하면 새벽 배송이 먼저 떠오르죠. 유한킴벌리 하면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가 떠오르죠. 에이스 침대, 침대는 과학입니다가 떠오르죠. 에듀윌 합격, 그죠? 쿠팡 하면 로켓 배송, 그죠? 마켓컬리는 새별, 샛별 배송, 그죠? 이런 것들이 브랜드 핵심 이미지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마케팅의 출발점은 바로 이 브랜드 핵심 이미지에서부터 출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온라인상으로 한 삼 초, 이 초, 일 초 만에 스쳐 지나가요, 사람들은. 그 스쳐 지나가는데 뭐 과일가게 사장님이 우리 과일, 과일가게의 과일은 이래서 좋고 저래서 좋고 어떠고 저떻다고를 설명할 시간이 있을까요? 동물병원 원장님이 우리 동물병원은 이래서 좋고 저렇게 해서 좋고 어떻게 해서 좋다, 이런 걸 설명하실 시간이 과연 있을까요? 절대 없습니다. 예. 그러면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을 일단은 무조건 한 문장으로 먼저 사, 사로잡아야 돼요.
뭐 예를 들면 제가 동물병원의 문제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뭐 예를 들면 뭐 이럴 수 있겠죠. 뭐 과잉진료 없는 동물병원. 뭐 예를 들면 이런 어떤 그 브랜드 핵심 이미지와 브랜드 슬로건을 들고 나왔을 수도 있겠죠. 이게 뭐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과잉진료 없는 동물병원. 그랬을 때 만약에 현재 지금 제가 동물을 안 키워서 잘 모르겠지만 현재 동물병원들이 뭐 약간 과잉 진료하는 부분들이 좀 만연해 있다라고 치자고요. 그러면 소비자들은 당연히 거기에 대한 어떤 스트레스가 있겠죠. 그죠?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는데 어 여기는 과잉 진료 없는 동물병원이라고 하네? 그러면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혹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한 번쯤 더 관심을 가지게 되고 거기를 들어가 볼 수밖에 없겠죠. 그죠? 예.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핵심 이미지와 이 슬로건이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마케팅을 사실상 제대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기업들을 한번 잘 보세요. 이런 게 없이 마케팅을 하는 대기업들이 거의 없어요. 모든 대기업들은 상품 하나하나마다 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중소상공인들이 제일 못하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입니다. 요거를 반드시 하나 정해놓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느냐, 내 블로그부터 시작해서 모든 온라인 채널, 모든 온라인 오프라인 채널에서 이 슬로건을 사용하셔야 돼요. 예, 질문하세요. 질문은 편하게 올려놓으세요. 그러면 제가 하다가 적절하게 뭐 섞어서 답변 드리기도 하고 나중에 이제 한꺼번에 끝날 때 답변을 드릴게요. 일단 편하게 질문을 올려놓으셔도 됩니다. 일단 강의는 진행을 할게요. 자, 그래서 잠시만요. 네, 강의 중입니다. 자, 그래서 예, <laughs> 마이크에서 조금만 떨어지니까 하울링이 자꾸 생긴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모든 온라인 오프라인 채널에서 이 슬로건을 사용하셔야 돼요. 그게 뭐 내 명함일 수도 있고 하다못해 내가 포장지로 사용하는 포장지가 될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온라인상의 홈페이지가 될 수도 있고 블로그가 될 수도 있고, 모든 곳에서 동일한 어떤 브랜드 로고와 브랜드 슬로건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거기서부터가 브랜딩의 출발점이에요. 근데 어, 이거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어, 나는 그냥, 아, 지금도 울려요? 어, 왜 그러지? 자, 지금은, 아, 그래요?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은?
아, 괜찮아졌나요? 지금은? 아, 예. 딱 요 정도 거리가 좋은가 보네. <laughs> 아, 진짜 움직이어. 알겠습니다. 최대한 여기에서 요 정도 거리에서 떨어지지 않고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완전히 자세를 고정시켜야 되네요. <laughs> 참 힘드네요. 자, 어쨌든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온라인 오프라인 채널에서 이 슬로건을 사용해야 한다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 그거를 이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넘어갈게요. 그래서 어, 통상적으로 이제 요렇게 차용해서 쓰기도 해요. 만약에 어떤 화장품 같은 데서 뭐 마약 크림, 그럼 과일 가게 같은 경우는 마약 사과, 뭐 마약, 마약 자두, 뭐 마약 복숭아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죠? 예. 그런, 이거는 왜 그러냐면, 어, 내가 뭐 좀 재주가 없어서 이런 브랜드 핵심 이미지로 쓸만한 이런 수식어를 좀 잘 못 만들어내겠다. 그렇다면 이미 사람들이 아는 단어를 갖다 붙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죠? 악마 크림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 사례라고 보시면 돼요.